안녕하십니까? 예, 이번에도 돌아왔습니다. 세 번째 전투사관학교 제이스 에메랄드 스킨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스킨 타격감도 예쁘죠? 오늘은 이번에는 좀 생방송으로 진행하려고 이렇게 생방송으로 켰습니다. 전투사관학교 제이스 에메랄드 크로마 스킨을 드립니다. 방법은 이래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대로 15분을 뽑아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을 다실 때는 꼭 본인 이메일을 넣어주세요. 아시겠어요? 그리고 제이스 챔피언이 없어도, 전투사관학교 제이스 스킨이 없어도 다 포함되어 있는 코드 드리기 때문에 이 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시겠어요? <laughs> 주의사항! 코드의 유효기간은 2019년 6월 10일까지입니다. 코드는 비매품으로 환불 철학 철회 및 타인에게 양도가 불가능하고요. 코드는 상점, 계정, 코드 사용하기 탭에서 입력하며 사용 가능합니다. 코드 보내드리는 날짜는 5월 25일 23시 59분까지, 예, 일요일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까지 드리도록 할게요. 일요일날 시간대는 그때까지, 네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이메일 써주시고요. 아, 뭐 아무튼 갑니다. 저 그날 어떻게 다 받아. 팁 같은 건 없어. 그냥 내가 진짜 보고 오케이, 뭔 소리인지 알겠지. 느낌적인 느낌 알지. 오케이, 여기까지. 안녕. 안녕 얘들아. 끝.